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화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오늘 예배도 흠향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편 119편 145절로 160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전심으로 부르짖었사오니 내게 응답하소서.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키리이다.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지키리이다. 내가 날이 밝기 전에 부르짖으며 주의 말씀을 바랐사오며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내가 새벽녘에 눈을 떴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내 소리를 들으소서. 여호와여, 주의 규례들을 따라 나를 살리소서. 악을 따르는 자들이 가까이 왔사오니 그들은 주의 법에서 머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가까이 계시오니 주의 모든 계명들은 진리니이다. 내가 전부터 주의 증거들을 알고 있었으므로 주께서 영원히 세우신 것인 줄을 알았나이다. 나의 고난을 보시고 나를 건지소서. 내가 주의 율법을 잊지 아니함이니이다. 주께서 나를 변호하시고 나를 구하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리소서. 구원이 악인들에게서 멀어짐은 그들이 주의 율례들을 구하지 아니함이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이 많으오니 주의 규례들에 따라 나를 살리소서. 나를 핍박하는 자들과 나의 대적들이 많으나 나는 주의 증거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는 거짓된 자들을 내가 보고 슬퍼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사랑함을 보옵소서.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리소서. 주의 말씀의 강령은 진리이오니 주의 의로운 모든 규례들은 영원하리이다. 아멘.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시인은 여호와께 계속 부르짖습니다. 145절, 146절, 147절. 내가 여호와께 전심으로 부르짖으며 내가 주께 부르짖으며 내가 날이 밝기 전에 부르짖으며. 무엇 때문에 이렇게 부르짖을까요? 보니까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키고자, 주의 증거들을 지키고자, 주의 말씀을 바라고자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자연스럽게 모든 것이 된다면 이런 부딪김, 이런 싸움 필요 없을 텐데 그의 주변에는 무엇이 있을까? 150절 보니까 악을 따르는 자들이 내게 가까이 왔습니다. 그 악을 따르는 자들은 주님의 법에서 먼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저는 주님이 그보다 더 나와 가까이 계신 줄 아오니 주님 아버지 말씀을 내가 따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 내가 오늘 부르짖습니다 라고 고백해요. 그것이 곧 153절에 나의 고난이겠죠. 이제 다음 주에 우리나라에 개봉하는 Kings of Kings라는 그 영화의 감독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고난이 내게 선물이다. 그 영화를 10년 동안 만들면서 이렇게 오래 걸릴 걸 알았다면 하지도 않았겠지만 제작하는 과정 속에 너무 어려움이 많았다고. 그런데 그때마다 포기하고 싶은 그 순간마다 메시지가 들리는데 고난이 선물이에요. 고난이 선물이에요. 말이 안 되더랍니다. 어떻게 고난이 선물이냐.
그런데 오늘 말씀처럼요, 내가 고난이 있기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어요. 그 고난 속에서도 그냥 이 세상에 가는 것처럼 똑같이 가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멀어져 있는 그 악인들의 손을 잡고자 함이 아니라 그 고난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자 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부르짖는 거고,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만나게 되고, 그래서 고난이 선물이구나. 그 감독도 오늘의 이 말씀처럼 내 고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고 라고 했으니, 우리 귀한 가족들도 정말 어려운 시기에 그래도 내가 하나님 말씀에 서고자 하는 부르짖음이 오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일제강점기 시대에 정말 그 아픔을 시로 고백했던 윤동주 시인이 있죠. 그도 이 별을 헤는 밤, 정말 이 끝이 있을까 싶은 그 힘든 속에서도 하나님 말씀을 붙잡으려고 했었던 그 마음을 끝까지 잡았던 사람이 있었어요. 우리는 지금 칼과 총으로 싸우진 않지만 정말 말씀과 전혀 상관없이 가는 이 시대에 그래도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을 하고 있는데 그 속에서 말씀 지키려고 하시니 얼마나 힘이 드시나요? 그러나 그때 하나님 하고 부르짖을 수 있으니 이 고난 중에 구원해 주시는 주님을 꼭 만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법도를 사랑하신 우리 귀한 가족 여러분, 오늘 160절 말씀 보면 주님의 말씀은 정말 진리입니다. 하나님, 이 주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우리가 오늘 겪는 어려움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들의 저 승승장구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그 사람들은 영원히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누릴 수 있을 테니, 오늘 혹시 고난 중에 계십니까? 그래서 하나님 하고 부르짖을 수밖에 없으십니까? 이거 복이라고 아버지 앞에 고백하며 하나님 아버지, 영원하신 아버지의 말씀 위에 굳게 설 수 있게 해달라고 새벽부터 일어나 아침부터 일어나 하루 종일 주의 말씀을 읊조리며 그 말씀에 굳게 서는 우리 귀한 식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내가 왜 그렇게 부르짖나 보니까 어려움이 있어서요. 그 어려움과 고난은 하나님을 찾게 하는 선물이네요. 아버지, 아버지와 먼 사람들이 너무 잘 되는 거 많이 보여요. 그러나 그 와중에서도 끝까지 주님 편을 선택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식구들을 굳건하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고난도 영원하지 않아요. 아버지, 승승장구도 영원하지 않아요. 주의 말씀만 영원합니다. 그 영원한 것을 사모할 수 있는 마음 주신 것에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